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브라더후드들을 건러너에서 산 unique 무기랑 DLC에서 얻은 무기랑 브라더후드한테서 산 무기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자, 이제 부모들한테서 얻은 아이템들을 다 정리했어요. 이번에는 브라더후드를 looting하러 갈 건데 그 전에 무기도 좀 바꾸고 아이템들도 조금 만들도록 할게요. 여태까지 모은 빈 잡지책이 98개라네요. 거의 100개나 다름없죠? <laughs> 이제 저것들을 전부 다 진정한 경찰 이야기로 바꾸면 진정한 경찰 이야기 개수가 총 100개가 넘을 것 같네요. 잡지! 진정한 경찰 이야기 49개! 그러면 102개! <laughs> 치명타 기에 올려주는 이 잡지를 이제 아예 단축키에 저장을 해놓을게요. 그리고 부모 옷들은 지금 챙겼고, 브라더후드한테 쓸 무기들. 브라더후드가 팔았던 unique 무기인 전광석화, 건러너에서 산 unique 무기 Medicine Stick, 그리고 full 개조한 자동소총. 이것들을 가지고 브라더후드를 공격해 보도록 할게요. 전광석화는 데미지 43, DPS 143, 무게 6, 값은 14,967짜리 아이템이고 공격속도 증가에 특수효과가 달려있습니다. 파워피스트 unique 버전인데 파워피스트보다 훨씬 공격속도가 빨라요. <laughs> 엄청 빠르죠? 그리고 자동소총. 이건 전에 보여드렸죠? full개조하고 특수탄 키니까 데미지 73이고 DPS 553이고 그래요. 개조 부품도 봤었죠? 발사속도 플러스 10 개조 부품입니다. Medicine Stick. 이거는 brush gun의 unique 버전인데 특수탄을 끼면 데미지가 100이고 DPS는 176이에요. 무게는 5.5, 값은 19,986. 한타창 8발을 쓸 수 있고, 나중에 카우웨이포 걸 찍으면 더 강화를 시킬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데미지가 25% 늘어나가지고 거의 130 그 정도가 될 겁니다. <laughs> 엄청나죠? 조준할 때 노트 사이트가 야광이 발려져 있어가지고 되게 조준하기가 편해요. 이제 이걸 가지고 브라더후드 사람들을 잡을 겁니다. 그 전에 잡지 만들었었고, 그 볼트 21에 부모 옷들을 팔러 가도록 할게요. 파워 아머는 그 경비 아머처럼 아마 안 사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 세트 들고 나왔습니다. 과연 시에라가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아, 그리고 제가 부모 기지에 있는 로봇들을 스파이크 너클로 다 때려잡았는데도 스파이크 너클로 로봇 때려잡으라는 도전과제를 아직 완료 못했잖아요. 그래서 템 정리할 때 어떻게 그걸 완료할 방법이 있나 없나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DLC 두 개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무한 리필되는 장소가 DLC 한쪽에 있어가지고 다른 DLC에 갔다가 그 DLC로 갔다 리필되는 DLC로 갔다가 리필 안 되는 DLC로 갔다가 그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 적들이 계속 리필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아이템들을 전부 팔 방법도 찾았습니다. 근데 도전과제는 뭐 유니크 아이템들 모으고 나서 적당히 할 건데 그 아이템들 파는 거는 DLC들 다 하고 지역 다 둘러보고 더 이상 갈만한 것 없고 얻을 만한 템도 없다 싶으면 그때 TTW에서 얻은 모든 아이템을 한 번에 팔도록 할게요. <laughs>
Hey, stranger.
잘하면 1000메크에 갈 수 있지도 않을까요?
Where you been, huh? I missed you.
어쨌든 지금은 이 사라한테 볼트가 아니라 부모들 옷을 팔도록 할게요. 볼터스 갖고 왔어. 캡을 두둑하게 벌 거라고 합니다.
Oh, that makes me...
점프슈트 21 제거됨. 부모 복장 19개 제거됨. 부모 비행복 11개 제거됨. 병뚜껑 510개. 아, 역시 부모 파워 아머는 사주질 않네요.
Hey, stranger.
그러면 적당히 사라한테 팔도록 할게요. 부모 파워 아머뿐만 아니라 모자 종류들도 안 사줬네요. 모자들만 적당히 팔아야겠습니다. 나가기.
Thanks.
안녕. 남은 템들을 적당히 정리를 하고 이제 브라더들을 잡으러 갈게요. 픽보이 빠른 이동 히든 밸리. 여기서 왼쪽에 벙커. 저 벙커에 브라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얼마 있으면 사라질 벙커입니다. <laughs> 아, 근데 여기는 루팅을 하고 한 번에 갖고 나기가 좀 힘들지도 모르겠네요. 파워 입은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많이 힘들 겁니다. 열기 히든밸리 벙커 지하 1층. 부모들도 파워 입은 사람이 꽤 많았는데 여기선 부모들보다 더 많고, 그리고 그 파워 안 입은 사람도 리콘 아머는 꽤 무거운 아머를 갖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 입구 쪽에 서류 보관함이 있으니까 무겁다 싶으면 여기다 정리하고 다시 루팅하고 정리하고 그런 식으로 이동을 할게요. 팔라딘 라모스. 도와줄 거라도 있냐네요. 아니, 도와줄 건 없고 파워 아머 주세요. 예. 경험치 9. 이 사람은 병뚜껑 2, 파워 아머, 가우스 소총이랑 파워 아머 헬멧을 갖고 있네요. 저한테 파워 아머를 안 주고, 아니, 저한테 가우스 소총을 안 주고 해골들한테 납품을 했죠. 그리고 여기 단말기들, 매우 쉬움으로 잠긴 거, 경험치 6.
이걸로는 뭐 일지를 좀 읽을 수 있다네요. 어려움으로 잠긴 포탑 제어 단말기. 포탑 제어 단말기니까 이건 아마 포탑을 작동시킬 수 있겠죠? 오. 처음 보이는 단어 찍으니까 정확히 일치를 해버렸죠? <laughs> 타겟 매개 변수 변경, 승인 대상 설정, 브라더후드 등록 인원의 제한, 타겟 변수 재설정 중. 오, 이제 포탑들이 브라더후드 사람들을 공격할 겁니다. 공격하는 소리가 들리죠? 어쨌든 그건 그거고, 서류 보관함, 차트랑 담배 한 갑. 제가 안 싸울 수는 없으니까 이제 자동소총을 들고 이 사람들을 잡으러 갈게요. 마크4 포탑! 아, 그리고 브라더후드 사람들, 오! 오토 가우스 무기들 막 들고 있죠? 파워 안 입고 있는 사람, 옷 벗고 있는 사람, 왜 옷 안 입고 있지? 이상한 사람들이 좀 있네요. 오토 가우스 쏘시게요? 예, 제 정근총이 더 빨라요. 예. 그리고, 뭐야. 브러쉬건 왜 안 들어? 아, 이거 단축키 저장을 안 해놨네요? 지금 들었으니까 괜찮습니다. 나이트 소리스. 아이고, 가우스 소총. 아이고, 아프다. 진짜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잠깐만. 체력 왜 이래? Bullet time. 아, 가우스 소총을 집어넣었네요. 이 사람은. 왜 집어넣었을까요? 왼쪽에 두 사람 더 있습니다. 오, 가우스 소총! 오, 가우스 소총 안 든 사람. 가우스 소총 든 사람. 뭐야. 여러 가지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포탑을 얼떨결에 공격을 해버려가지고 동료랑 포탑이랑 싸우고 있네요. 레이저 RCW. 아, 브라더 오브 스틸 팔라딘 무기 떨어뜨림. 저기에 한 놈 더 있다. Bullet time! 브라더 오브 스틸 팔라딘 사망. 포탑 사망. 동료들이 포탑 정도는 정리할 수 있었죠? 지금 은신에도 아직 주의 표시가 뜨네요. 일단 퀵 세이브 한번 하고 여길 마저 looting할게요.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파워를 입고 저 오토가우스 무기를 쏘니까 제 체력이 되게 빨리 달았죠? 하지만 이제 그것들은 전부 다 제 겁니다. 스틸 팔라딘, 묽은 선지, 2mm 탄약, 파워 아머. 어? 뭐야? 이 사람 파워 아머 갖고 있는데도 안 입고 있었네요? 뭐야, 노출중인가? 오토가우스 둘, 오. 내구도가 아예 없는 오토가우스를 장비할 수 있네요. 하지만 데미지가 없는 무기죠? 손가락 리콘 아머, 레이저 권총 리콘 아머, 가우스 소총, 스틸 팔라딘, 파워 아머, 벙커 열쇠, 파워 아머 헬멧. 시런, 너 파워 아머 좀 입는 게 좋겠다. 아, 입어, 입어. 아, 팩션 아머로 안 입네요? 브라더 오브 스틸! 부드러운 악마! 저거 악마라고 합니다. 자기네들이 테슬라 캐논이랑 가우스 소총 안 팔아놓고선 뭐 자기들 잘못이죠? 저기에 플라즈마 소총이랑 레이저 소총.
거기는 아마 밑에 쪽에 잠기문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통해서 갔었던 것 같네요. 한번 looting을 했었으니까 지금 본 것들만 적당히 looting을 할게요. 일단 이 위에 쪽에 있는 사람들은 다 looting을 했고, 나이트 토레스, 히든밸리 저장고 열쇠, 플라즈마 수류탄, 프로가우스 권총, 힐 팔라딘, 순대 셋, 2mm C탄약, 손가락 파워 아머. 셰런이 파워 아머를 안 드니까 무기 정도만 들릴 수밖에 없네요. 아, 자동소총은 왜 들어? 자동소총 내가 쓸 거야. 파워 아머 말고 recon armor 이걸 들려주면 됩니다. 됐어 됐어. 그리고 브라더후드 개인 보관함들 뭐 있을까요? 오! 벽돌 40개, microfusion cell! 벽돌 20개, 개인 아니 레이저 권총. 고민형. 뭐야, 꼈어. 아이. 개인 보관함. 레이저 권총 둘. 오, looting할 좋은 템들이 많이 있네요. 병뚜껑 50개, 와츠 레이저 권총 둘, 병뚜껑 40개, 에너지 cell 40개, 레이저 권총. 오, 아이템들 무겁다.
Very well.
그 외에는 또 다른 보관함. microfusion cell과 병뚜껑 50개, 60개, microfusion cell 비어있고, 안 비어있는 개인 보관함. 병뚜껑 40, 아, 병뚜껑 60개, 에너지 cell 40개. 이 방은 looting을 다 했네요. 그리고 상점, 탄약상자 10mm 탄 12발. 레이션이 looting했는데? 에너지 cell 32발. 파워는 없고 탄약상자. 어째서인지 탄약상자들만 리필이 좀 되었네요? 보통 이런 곳은 리필 잘 안 될 텐데. Microfusion cell. 탄약상자 비어있고, 또 다른 탄약상자에 10mm 탄 13발. 문 접근 불가. 레이저 소총 하나, 플라즈마 소총 하나. 너무 무겁다. RSG 너도 좀 아이템 들자. 에요. 타약들 많이 얻은 곳 위에 쪽에도 가보도록 할게요. 브라더후드 개인 보관함. 병뚜껑 80개, microfusion cell 60개. 오. 병뚜껑 50개, 에너지 cell 40개, microfusion cell 60개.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오, 이거 개인 보관함이니까 한 사람당 탄환을 이렇게 많이 쓴다는 걸까요? Microfusion cell 60개. 오, 레이저 권총 둘, 에너지 cell 40발. 병뚜껑 30개랑 microfusion cell 60발. Microfusion cell 60발.
그리고 병원, 책상 비어있다. 단말기 보통 내려 잠겨있다. 경험치 11을 얻었다. 여기에서는 일지를 볼 수 있다네요. 아, 그것뿐입니다. 구급상자, 스팀팩 둘, 빈 주사기 하나. 루팅 안 했었나요? 전에 했던 것 같은데? 구급상자, 혈액팩, 스팀팩, 라드웨이, 피먹었잔, 오, 시계, 꾼 브라더후드, 오, 포탑! 멀쩡한 포탑이죠?
This grows tiresome.
저것도 부수면 경험치를 얻을 수 있을 테니까 부숴보도록 할게요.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뭐야! 강력한 포탑이었습니다? 퀵 세이브하고 잡도록 할게요. 아, 근데 그렇게까지 강력하진 않네요. 이미 체력이 꽤 많이 달았어요. 아, 방심하고 잡으면 제 몸통을 부상당하게 할 수 있는, 강력한 <laughs> 포탑이었죠? 강력하지 않은 게 아니었어요? 왼쪽에 방에는 아무것도 없고, 포탑이 하나 있다. 그래서 자동소총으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뭐야, 왜 안 쏴? 잠깐, 뭐하는 짓이야? 왜 쏘다 말아? 이거 말고. 메디슨 스틱! 오, 오, 아프다! <laughs> 브라더후드 본거지에 있는 포탑이라 나름 강력하네요. 죽은 서기. 이 사람이 포탑한테 죽었나 보죠? 저 앞에도! 누구야? 브라더후드. 내가 잡을게. 간섭색 와킨스! 저 사람 그 레이저 소총 잃어버린 사람 아닌가요? 어쨌든 잡았어요. 은신, 은신. 지금 있는 1층 다 둘러보고 나서 입구 근처에 있던 사물함에 템 정리하고 2층 마저 둘러보러 갈게요.
There may be danger here.
브라우드 서기, 견습생 와킨스, 훈대, 10mm 권총, 전자군번, 손가락, 리콘 아머. 왼쪽에 화장실들. 루팅할 건 안 보인다. 벙커 2층으로 가는 문. 거긴 엘더도 있고 엘더 경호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도핑하고 들어가서 적들 잡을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방들이 있는데 루팅할 건 딱히 안 보이네요. 왼쪽은 아까 가봤고, 여기는? 여기도 가봤다. 이제 입구에서 템을 정리하도록 할게요. 입구 근처에 문이 있었는데 접근 불가라네요.
Commencing attack.
뭐야? 목소리! 입구에!
Be over quick.
누구야? 어딨어? 밑에 쪽에? 2층에서 올라왔나 보네요? 있어. 아, 어딨어? 어딨어? 아니, 목소리 주의 끌어놓고 숨었네요? 은신, 위험. 저기 있었잖아. 어? 이게 왜 살짝 보였는데? 밑에 쪽에 숨어있나 봅니다. 아, 제 예상이 맞았죠? 저 방에 있어요? 레이저 소총 쏘시게요? 예, 그러세요. 전 유니크 무기 있어요. 이 사람은 tri-beam 레이저 소총을 쏘고 있었네요. 파워 아머, 손가락, 파워 아머, 헬멧. 아, 무겁다. 무거우면 이렇게 들고 이동을 하면 돼요. 지금은 이렇게 은신을 해도 은신이라고 제대로 뜨네요. 적들이 다 잡혔다는 뜻이죠? 아, 파워 아머 이렇게 들고 가지 않고 그냥 합치면 되는데. <laughs> 얼떨결에 들고 왔으니까 그냥 계속 들고 이동을 할게요. 뭐야. 아, 저거 타협 상자 리필 되는 거야. 리필 되다가 제 아이템도 사라질 수 있으니까 지금 무시할게요. looting만 하겠습니다. 개인 보관함. Electro charge pack 45발, 에너지셀 8발. 그리고 동료들.
RL3 comes equipped with everything a good soldier needs, but your RL3 can assist in carrying equipment if needed.
그래. 템 잘 쓸게. 아니, 원래 제 템이었죠? 나가기. 셰런! 셰런! 가방 말고 다 내놔. 가방 말고. 그렇지. 그리고 서류 보관함. Looting! 아니, looting 아니라 아이템 넣기! 자, 얻은 아이템들을 서류 보관함에 다 쟁여놨습니다. 이제 2층 벙커 입구로 가서 거기에서 도핑을 하고 quick save 하고 저기에 있는 사람들을 잡도록 할게요. 핏보이 full 도핑! 아니, 총 쏘지 말고. 재장전! 열기 히든밸리 벙커 2층! Full 도핑을 했으니까 bullet time 굳이 안 쓰고도 이 녀석들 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아, full 도핑은 커버 빼고 full 도핑을 했어요. 뒤쪽에 적들! 아리스, 비켜봐봐. 비켜봐봐, 내가 잡자. 아, 엘더 맥나마라! 빼고, 스펙 먹고, 아, 엘더 맥나마라. 엘더 맥나마라가 도망갔네요? 어디 갔어? 팔라딘! 아, 제가 잡았네요? 얼떨결에? <laughs> 은신, 은신. 셰런이 저기 있던 나머지 적들을 다 잡았나 보네요. 일단 엘더 방 쪽부터 둘러볼게요. 엘더 방. 여기 안쪽에 엘더 개인실. 아, 침대, 망가진 책, 연필. 별다른 looting거리는 없네요. 망가진 책들이 조금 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음식 접시. 이것뿐이네요?
그 외에는 책상 하나, 357 매그넘탄 16발, 그리고 초대형 망치, T45D 파워 아머, 플라즈마 소총이랑 플라즈마 권총까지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좋은 아이템은 아닌데 얻어서 나쁠 건 없죠? 그리고 엘더의 의자. <laughs> 이제 제가 여기 주인입니다. 좀 있으면 사라질 곳이긴 하지만요. 그리고 뉴베가스 지도, 후버댐, 안테나, 로켓. 로켓은 레콘 실험실인 것 같고 저 안테나는 헬리오스 원인 것 같네요. 캠프 맥캐런, 뉴베가스, 부머. 저거 사라져야 되는데? 저 폭탄 받을 메마커 사라져야 되지 않나요? <laughs> 이제 아무도 없는데? 조사하기. 엘더 조사하려고 했는데? 팔라딘장 하딘! 파워아머, 묽은 선지, 전자군번, 다트, 손가락, 팔라딘장의 key card, 그리고 파워아머 헬멧을 갖고 있네요. 엘더 맥나마라, 브라더후드 엘더 로브, 방어력 1, 무게 2, 값은 8. 유니크 아이템인데 별다른 효과는 없네요. 그리고 팔라딘장의 key card처럼 엘더의 key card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 에너지셀, 와치레이저 권총. 아마 저 key card들을 모아가지고 여기를 폭발시킬 수 있을 거예요. 시타델 폭발시킨 것처럼요. 위성 폭격은 아닌데 어쨌든 폭발하는 거니까 별로 다를 건 없습니다. 팔라딘, 오토가우스, 파워아머, 파워아머 헬멧. 그리고 입구 근처에서 얼쩡대는 사람, 손가락 리콘아머, 리콘아머 헬멧. 그리고 브라더후드 서기들, 묽은 선지, 서기 로브, 화염방사 권총, 안경. 그 외에는 별다른 건 없네요. 하지만 여기 안쪽에 길이 좀 있습니다. 왼쪽에 사람들! 퀵 세이브! 자동 소총! 잠깐만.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자. 아프다. 니들이 더 아프다, 근데. <laughs> 오, 화염방사 권총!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되게 화려한데 데미지는 별로 없어요? 아이고. 잘 가슈! 뭐야. 투명화 쓸 수 있는 총알이 걸린 미니건이라는 게 하나 있네요. 근데 훔치고 싶은데 훔치질 못합니다. 뭐죠? 금속 부품. 고장난 슈퍼 슬래지. 이것도 훔치질 못하네요. 하지만 망가진 책들은 훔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서기장 태거트, 서기 로브, 서기장의 key card, 라이트, 전자군번, 손가락, 리콘 아머. 아이템이 무겁다. 하지만 아직 looting할 사람들이 남아있으니까 다 looting하고 아이템 합치고 그 다음에 동료한테 들으라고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제 벙커 내부의 사람들을 다 잡았으니까 looting도 다 하고 벙커를 폭발시킨 다음에 망가진 책들을 수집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